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뚜, 뚱.
아, 육이팔씨 근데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욕을 할 수가 없어. <laughs> 한 명 잘못하면은, 한 명 끼면은, 딴 애 있으면 걔라도 욕하는데.
<laughs> 뭐, 뭐, 뭐 하실 거예요, 다들?
나 정글.
픽 하세요. 하고 싶으신 거.
깽판 치기 딱 좋은 날씨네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빨리 빨리 빨리! 나 기다리는 거 싫어!
따라가야 될 것 같다.
공격 시작까지
아, 젠야타가 좋은데 안 하겠으면 할 수가 없어. 궁이 무의미해, 완전.
맞아요.
여기서 복무하던 때가 기억나네.
아, 메이가 있네.
살이 아주 예쁘게 탔는데 말이야.
딜러 없어도 될까요?
그냥 딜러 할게요.
이제 괜찮을 거야.
메이 때문에 안 되겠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옆으로 들어, 옆으로 가시죠?
공격을 시작합니다.
어디로 가, 빨리.
어, 뭐야.
<laughs>
이렇게 안 했네.
아,
아이고.
아,
아, 괜찮아요. 한 명만 자르면 금방 들어.
메이 왼쪽.
아, 뭐야? 아, <laughs> 왜 이러냐?
아이고, 못 맞췄네.
와.
아,
아이고.
그냥 밀겠는데?
그 설치했을 거예요, 아마도. 빨리 오는 거 보니까.
붙으세요, 화물.
왼쪽에 방에 뭐 있는데?
뒤, 뒤쪽에, 뒤쪽에 메이.
아.
아, 저 시메트라. 진짜 짜증나네.
왼쪽에 메이.
왼쪽에 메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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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화물 붙고요. 화물 붙어요. 저 잡아요. 전진. 전진 잡아야 돼요.
이 층 겐지.
무시하고, 라인부터. 여기 전진, 전진. 입구, 입구, 입구 막아야 돼.
겐지, 겐지 조심. 겐지 뒤에.
뒤에 심해요.
어씨, 나한테 궁이 있는데 아무것도.
심해 뒤 아래.
아.
아이씨.
아, 겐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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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라인 반피.
아, 메이 우측. 메이 우측.
아이고, 다 죽었네?
밀 수 있어요. 조금만 한 명.
어, 근데 삼십오 초라.
남은 시간 삼십 초.
이 층 잡을게요.
쟤네 보호막 다 생겼네?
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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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궁이다. Go go, 궁 있으니까 go go.
아, 뭐야, 한 명도 안 죽었어, 씨.
붕!
아유, 궁이다, 씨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메이궁.
해야 되는데. 비비비 붙어야 돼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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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아우, 씨.
아하. 붙어야 돼요. 붙어, 붙어, 붙어.
아이고, 수면.
아유, 너무 많다.
아.
종료.
잘하네, 애들.
점수 영 대 영.
<laughs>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못하는 것 같은 느낌.
공수 변경.
예? 아니, 애들이 뭐, 잘하는 것 같은데? 아, 심해만 나오면 이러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에요. 근데 한 명만 못했으면 뭐라 그러겠는데 우리 다 못했으니까.
예.
<laughs>
음...
이번에는 그냥 다리, 다리 가기 전에 다 모여서 막자.
어떻게 할까요? 좋아.
상대 아나 있었, 있었나? 있었죠.
아, 나 했었어.
네, 안 있었어요.
어차피 복불복이니까 토르비욘, 시메 <laughs> 이런 거 할까요?
그래요.
근데 뭐 해도 되죠. 저, 저, 저쪽 겐지에 있으니까.
어, 겐지 있으니까 토르비욘 괜찮다.
시메, 메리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그 조합이 정해진 게 사실 없어요.
세상 천지의 사고뭉치 미치광이가 다 모였고 최고야.
아, 메르시 하긴 좀 애매하고.
다 여기, 그냥 여기서 막자, 여기서, 여기서. 가지 말고.
아, 근데 약간 여기 이 층에서는 처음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다리에서. 근데 아까 그러다 다 잘려가지고. <laughs>
아, 근데 거긴 너무 뛰어가지고
네, 뭐 한 사람 잘리면, 네, 한 사람 잘리면 바로 가면 되죠.
너무 앞으로 갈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저 저기서 로그한테 끌려가지고 계속 좀 한 방에 밀린 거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여기 포탑 위치 확인해 주세요. 제 거. 여기입니다.
예.
어, 왜 이렇게 프레임이 끊기지?
정크랫님은 왼쪽 이 층 여기만 봐주시면 돼요.
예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나머지는, 나머지는 냄비님이 가야 돼.
하나 있을 것 같은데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솔저, 디바,
나머지는 멤버님한테 맡겨. 자, 디바 올라가.
디바요.
잘랐어, 디바.
솔저 왼쪽에
자, 방벽부터 깨야 돼요. 이제 포탑 있어서.
방법부터, 방법부터.
몇 깨져요.
빼야겠다, 빼야겠다.
허리 끊어요. 허리 끊고 덮쳐야 돼요, 이번에. 허리 끊어, 고고. 허리 끊어요.
나이스.
다 덮쳐, 덮쳐, 고.
라인 컷.
잡고, 잡고, 메이 잡고. 메이 보고. 메이부터.
아이씨, 잘했다.
자, 다시 이 층.
아,
지금 잘렸어요. 저희 오르막으로 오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뒤로 뺄게요.
오르막으로.
뒤에서 할게요.
네, 뒤에서 해요, 뒤에서.
뒤, 뒤.
올라와요.
또 올라오면 안 되는데.
토로, 저기, 트레이서 나왔어요. 트레이서.
저희, 저희 포탑 박았죠?
깨졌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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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라인 딸피인데.
아군이 곧 목적지에
아,
아,
이거, 이것들이 왜 나한테 왔지?
동시 처치.
오른쪽에 자라. 면.
나이스.
두 명 동시 처치.
Nice.
아니, 그, 내려가서 잡죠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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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성안에 디바.
제 포탑 여기 있습니다.
어디, 어디야?
이 층이요, 이 층. 밀리다 싶으면 빼세요, 한 스텝. 빼세요, 빼세요. 뒤로, 뒤로. 쭉쭉쭉쭉 빼세요. 그냥. 쭉쭉쭉쭉쭉쭉쭉.
라인 딸핀데. 어, 라인 컷, 잘. 케어자 뒤에요.
안, 안 아깝지.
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방하고. 방하고 챙기고. 다시 아까처럼. 아까 포지션.
내려가서 라인 잡으세요. 이거 혼자 있어, 혼자.
자, 사십 초. 한 번만 막으면 돼요. 한 번.
라인, 이거 라인 잡으세요. 아, 너무 많이 걸려.
가지마요, 가지마요, 가지마, 가지마.
아까처럼. 너무 나가지 말고. 이번에 궁 바로 다 쓰세요. 들어오면.
잘리면 안 돼요.
아,
자, 빼세요. 뒤로. 비트 있으니까 뒤로, 뒤로 쭉쭉 빼면서.
어, 궁, 궁. 비벼야 돼요.
바로 쓰셔야 돼요.
비벼야 돼요, 지금.
나이스.
예.
맞다.
어,
와.
봤어요? 다 잡았어요.
그냥 이런 게 막, 막는다니까. 조합이 이래도.
최종 점수 영 대 영.
오, 이겼네, 이겼어.
아, 막,
아,
승리.
아, 이겼구나.
이겼죠, 이번에. 우리가 못 밀었으니까.
조금 더, 우리가 조금, 아, 두 점 밀어서.
토르가 좋았어.
가 좋았어.
최고의 플레이.
이야.
저 원래 딜러니까.
야.
아, 이거 좋았어. 이게 튕겼어.
예.
맞아요. 그래서 좋아.
아, 역시 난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탁월합니다.
내 천재성을 이제야.